잠시만 기다려보셈.
율무 내기, 내기하자. 다이아 먼저 캐기.
다이아 먼저 캐기야 아니면은 뭐 다이아로 뭐 만들기 할 거예요?
캐기.
님 근데 그 뭐지? 재료 수집 다 하고 지하에 동시에 들어가서 그때부터 시작하죠? 님 내기니까 뭐 걸고 하실래요?
응? 먹을까요?
아니 뭐 시청자 의견 수렴해도 되고 님이 하자는 거 해도 되고.
소소하게 만원빵?
아 현금으로 가시겠다?
<laughs>
현물로 가시겠다? 아니 나는 뭐 방송 시간 한 삼십 분 연장 이렇게 시청자들이 좋은 쪽으로 생각을 했는데 아 본인 사리사욕
아, 괜찮은데? 아, 근데 전, 아니, 난 방송 안 켜가지고, 지금.
본인 사리사욕 채우시겠다.
그럼 율무가 지면은 한 시간 더 하기.
음. 그럼 땅콩이 가지냐?
그거는 모르죠.
그럼 그냥 그냥 만 원 내기 하죠?
<clears throat> 에반데?
님 만 원은 살짝 만 원은 살짝 쪼잔하고 이만 원 하죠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냥 치킨 먹으라고 이만 오천 원 했다.
오케이.
치킨 먹.
그럼 그냥 삼만 원 하죠?
그냥 오만 원까지 가는 거 아니야, 이러다?
아니 삼만 원으로 딱 하기 보죠?
오케이, 오케이. 삼만 내기, 오케이.
오케이.
나 방금 죽었어. <laughs> 응?
님 죽었다고요?
응.
어디서요?
에반데?
<laughs> 어디서요?
아, 저리 가라! 내 스테인!
아니 아니 그냥 아니 그냥 구경하려고요.
아, 뭘, 몰라. 저도 못 찾고 있음, 지금.
님 아까 지하에서 죽지 않았나?
음, 지하에서 지금. 아니, 여기 아니.
뭐야 아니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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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같이 찾아드리려고.
율무 가서 율무 나오면 어떡해! 뭐 하는 거야? 뭔 소리! 나가, 나가. 나도 어딘지 모른다고.
같이 찾아드리려고.
방율무 미쳤나봐.
씨.
아, 방율무 진짜 미쳤나봐.
아 하나도 못 먹었네. 아니 근데 여기 밑에 좀비가 너무 많은데? 아니 님이랑 같이 구렁텅이로 떨어졌잖아요. 이거 어떡할 거임?
안 돼.
아니 <laughs> 이거 이거 다 먹, 이거 다 먹어버려.
아, 방율무 아, 방율무 죽어.
<laughs> 도망쳐 도망쳐. 아니 어떡해 이거.
제발 죽어.
아,
제발 죽어, 방율무.
안돼 안돼.
너 죽어버려. 응. 말.
에휴 에휴.
아니, 아니, 이거 공평하게 다시 시작하자.
아 오케이 오케이. 나무부터 캐자.
어, 저 나무 캐는 중.
진짜 저기 구멍 다시 들어가기 없음. 영 불안해서 같이 다녀야지 이거 안 되겠어. 님 진짜 이거 먹으면 진짜 시청자와의 의리 저버리는 거다. 뭐야 어디 갔음?
아, 뭐해, 방율무! <laughs> 아니, 나 자리에 있어! 어떻게 다 공주 쓰고 왔어!
다 걸렸네.
다이아 먼저 캐기? 하나?
다이아 하나, 다섯, 다섯 개 하죠?
다섯 개?
한 돈이 삼만 원인데? 잠시만요. 저 고기 굽고 있어요.
아니, 저 들,
저 고기 많이 구워서 님도 좀 드릴게요.
아니, 저 들어가고 싶어요.
죄송한데 좀만 기다리사.
얼마나 기다려야 돼?
한, 한 십 분이요?
대박인데? 아니, 뭐.
아니, 저 원래.
응? 응.
<laughs> 아니, 존나 웃기네.
<clears throat>
근데, <laughs> 일본 막대기 왜 이렇게 많이 만듦? 어묵장 사업이지.
아니, 방율무, 나 죽어!
아니, 아니, 나 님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니까.
아니, 언제 들어갈 수 있냐고!
<laughs>
아, 진짜. 아, 그냥 여기 가만히 있어도 이기겠는데?
뭐냐? 그럼 가만히 서 있으셈.
<laughs> 그건 좀.
니값 해라. 가만히, 가만히 서 있으셈.
보임? 보임? 철이 철철 넘쳐. 벌써 생긴 거 보임?
아니면 안, 안 보임. 눈, 머, 눈 멀어버린 듯?
응. <laughs>
아니, 님 철곡 만들려면 몇 개 필요해요?
세 개.
세 개?
얼마 안 필요함. 응.
주식으로 파나 용암에 빠지라고? 아니, 너, 너 내 시청자 아니냐, 근데? 너, 너 대체 정체 뭐임?
혹시 그 다이아 나오는 좌표는 아시죠?
십일인가?
아, 오케이, 오케이. 님 근데 저 좀 약간 불리함.
왜요?
지금 약간 롤로 따지면 핑이 지금 백임. 지금 블럭이 자꾸 생겨요, 깨는데.
근데 그거, 근데 뭐지? 그거, 그거 한 말씀만 드려도 되나?
근데요.
님 사정인 듯? <laughs>
<laughs>
철이, 저 철, 철 못 찾았는데 어캄?
그 아까 저 핑 백일 할 때 율무님 뭐라 하셨죠?
님 사정인 듯?
<laughs>
<laughs> 율무님 땅콩님 보고 화이팅하라고 전해줘. 음, 싫은디? 전해주기 싫은디?
감사합니다. 화이팅 할게요.
죄송한데 제 방송에 자꾸 난입하지 말아주세요.
아니, 율무님 읽어주셨잖아요.
<laughs>
모임 율무 질투해?
어? 설마?
<clears throat> 어?
내가? 나 희대의 쿨렸니?
질투해?
아니 제 저 뭐지? 님이랑 같이 어몽어스 한 거 유튜브에 올렸는데 누군지 모르겠지만 내 유튜브인데 댓글에 누가 땅콩님 귀엽다고 댓글 달았더라?
아, 안 되겠다. 유튜브 빨리 시작해야겠다, 그냥.
고, 님, 님이 고용함?
뭔 소리.
아, 뭐임?
<laughs> 뭔 소리, 아니, 아니.
좀 킹, 킹 받던데요?
율무!
찾았냐?
미안해.
님 도전과제 안 뜨는데?
응. 아니야.
몇 개임?
율무.
몇 개임?
아니, 이거 잭팟이야. 나 여섯 개 나왔어.
아니! 아니, 얼, 얼, 열받네?
응. 그럼 율무 열 개 나, 아니, 율무 다섯 개 나 열 개고, 나 세 개 더 캐고, 율무 다섯 개 캐는 거.
오케이, 오케이. 감사합니다.
율무 내가, 내가 팁 줄게, 팁.
뭐요?
그 철로, 철 양동이 만들어.
왜요?
만들어서 물 떠나. 그 바닥에 부으면서 다니면 용암 안 무섭잖아.
오. 오.
좋은 듯?
아니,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왜 없냐, 한 개도?
근데 동굴이라고 다 나오는 건 아니야.
님아.
응?
어떡하죠?
<clears throat> 나왔어?
저 열 개.
열 개가 최대로 안 나오는데?
어떡함? 아, 아홉 개 나왔는데?
아홉 개 나왔어?
님 진득?
아비, 아, 진짜 주지 말걸.
정거랑 쌤쌤 치고 그러면 열 개 모으기?
님 몇 개 있는데요?
저 아홉 개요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
그러면 열 개까지 고?
콜? 아, 근데 나 다이아 주변에서 시작해서 님보다 좀 불리한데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음. 저도 지금 안 나옴.
하나만 더 찾으면 된다.
모임? 율무, 나, 나 나왔어.
다이아 나왔다고?
응.
진짜 양아치야? 일부러 다이아 앞에서 딜한 거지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진짜 나, 진짜 방금 나 어, 화면 공유 켜줘, 켜줘요?
일부러, 일부러 다이아 앞에서.
아니, 아님, 아님. 아님, 진짜 아님.
님들 다이아 지금 열 개 됨?
열한 개.
와, 이거, 이거 살짝, 이거 님들 이거 인성 trash인 듯? 찾아놓고 지금까지 방송 본 듯?
아니, 아니, 진짜.
님, 님 이거 뭐임? 이거 콧물임?
이빨임.
하긴.
님 진짜 만들어준 사람한테 다 말함.
전 이거 만들어준 사람 졸업해서 못 말함.
<laughs>
님 다이아 여기다가 뿌리죠?
님 먼저 뿌리세요, 님선.
저 뿌림. 와, 진짜 인성 이렇게 무너진 사람인 줄 알았으면 애초에 초대도 안 했다.
아니, 아니, 먹어야 몇 개인지 알 거 아니야.
야, 이럴 줄 알았다. 님 인성 무너진 거 진짜 저 알고는 있었는데, 와, 그거, 그거 가지고 잘 먹고 잘 사시오.
아니, 아니, 돌려줄게. 먹어야 몇 개인지 알지.
하긴. 나 손 잡아줘.
올라와. 이러면 뭐해?
아니, 아니, 담 세우지 말고 손 잡아주라고. 이 사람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담 세우고 앉았네?
이러면 뭐해? 올라와.
야, 그냥 너 거기 혼자 살아라.
알았어, 알았어, 올라와. 율무. 아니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빨리 와. 올라와, 올라와. 선물, 선물.
저 다이아 열 개 모았는데 님 삼만 원 입금하시죠?
무슨 소리, 저도 열 개인디?
그럼 비겼는데?
몇 개라고?
저 다이아 지금 열 개, 열 개인데?
율무? 다시 말해보셈.
열 개임.
다시 말해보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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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아니, 진짜, 님, 님이 보셈, 이거 진짜 열 개임. 보셈, 님이.
아니, 내가 열 개 줬으니까 열 개지.
아니, 그럼, 그럼 주지 말았어야지.
선물.
왜 줬는데? 왜 줘놓고 줬다 뺏음? 이상한 사람이네, 이거?
아니, 주려고 했는데, 저 열 개는 이긴 듯 이런 헛소리 하니까.
<laughs>